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 또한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고요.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해 주시고요. 완료하신 다음에 referral 코드 다섯 자리 확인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여섯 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시고요. Verify Now 눌러주시면 한 번 더 클릭해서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Security, 구글 투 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어플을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 주셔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오티피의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고요. 이 여섯 자리만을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입금부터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바이비트로 송금해 주셔야 하는데요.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 볼 텐데 바이비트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코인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체인 같은 경우에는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Acknowledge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 눌러주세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출금 신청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서 서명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돌아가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비트에서 선물 계좌로 옮겨주시기 위해 상단에 보이는 derivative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유에스디티 Perpetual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From Spot에서 to Derivative로 설정을 해주셔야 하고요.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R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베팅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한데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포지션을 잡기 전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 텐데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부분을 클릭을 해서 원하는 걸 고르신 다음에 거래를 진행을 해주셔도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를 해보도록 할 텐데 여러가지 보조지표 중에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을 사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을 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삭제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잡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며 기존의 투자금 외 자금은 지장 없는 거래 방식입니다. 처음이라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마진 모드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를 눌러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추천해드리고요. 이제 limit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시장 가격에 바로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해 보도록 할 거고요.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인데 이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세팅해 주도록 할 거고 우측에 있는 티피 에스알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텐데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limit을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비중 백 퍼센트 설정을 해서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이비트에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derivative에 들어가셔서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카피 트레이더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카피 트레이더들 중에 아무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알오아이와 수익률, 수익 금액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트레이드 눌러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드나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Investment 부분에 원하는 투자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Smart Copy Mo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 바꿔주시면 추가적인 세팅이 가능해지게 되는데요. 바이비트는 무조건적으로 카피 모드를 바꿀 수는 없고 몇몇 트레이더는 Smart Copy Mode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는 한 거래 진입할 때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을 해주시는 것이고요. 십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십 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 레버리지 세팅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중간에 있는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 가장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을 해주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있는 Max Position Margin per Contract에는 자신의 투자 금액 중에 얼마까지 한 포지션에 최대로 들어갈지 최대 금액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 밑에 stop loss와 take profit까지 설정해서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복리 계산기인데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면 하루에 굉장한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찾아서 거래를 진행하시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드렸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을 할 때도 하루에 많으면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기도 하니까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